안녕하세요. 금손 다람냥 금다예요. 오랜만이에요. 오늘은 짜잔! 너무너무 예쁜 마이멜로디 보석 십자수를 한번 해볼 거예요. 사실은 보석 십자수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잘할 수 있을지 걱정되지만 최선을 다해볼게요. 안녕! 똥손 다람냥 똥다람당. 오늘 해볼 것은 따단! 보석 십자수! 아, 내가 또 이 보석 십자수 전문이지. 이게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지만 뭐 이 정도는 뭐 착착착착 붙이기만 하면 되는 거 이거 뭐. 이까이까 대충 하면 된다고 이거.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성을 한번 살펴볼게요. 보석 십자수판, 이런 키트 세트가 있고요. 너무 예쁜 비즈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구성품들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트레이를 먼저 접어주고 비즈들도 색깔별로 정리, 설명서를 꼼꼼하게 읽어줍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붙이고 오, 이렇게.
아, 긴장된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 오, 뭐 이런 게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있구만. 아, 이거 트레이 대신에 이게 종이 쪼가리가 들어있네. 아, 이거 접어야 돼? 아, 귀찮. 대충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올려놓고 하면 되지 뭐. 뭐야, 설명서? 이런 건 필요 없다고. 나에게 설명서 따윈 필요 없지. 이게 뭐야 이거 빨간 거 뭐야? 뭐야 이거? 아, 이렇게 들어있구만. 봐봐, 이렇게 나도 나름 꼼꼼하게 구성품 살펴본다고. 됐어, 이제 바로 시작해. 자, 그럼 여기 있는 먼저 1번 비즈부터 순서대로 얘네들을 부어준 다음에 다음에 여기 고체풀을 꾹 찍어서 떼면은 오! <laughs> 초점 하나도 안 맞네요. 여기 이렇게 고체풀이 콕 박혔습니다. 이걸 가지고 여기를 톡 해서 콕 찍으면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있는 1번 부분부터 시작해볼게요. 1번 부분 비닐을 떼어내고, 아, 그러고 보니까 제가 시작하기 전에 유튜브 영상을 보고 왔는데요. 칼을 이용해서 여기 원하는 부분을 살짝 뜯어낸 다음에 붙여주시더라고요. 살짝 칼집을 내서 붙이고 싶은 부분만 일단 비닐을 살짝 떼어줄게요. 그 다음 하나씩 콕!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콕! 우와, 엄청 잘 붙는다. 차분하고 꼼꼼하게 1번 마지막 꾹 눌러주고, 자, 1번은 전부 빼먹지 않고 다 붙여줬어요. 이제 2번으로 넘어갈게요. 차분히 순서대로 꼼꼼하게 붙여줄게요. 이거를 여기다 붙이면 되는 것 같은데 뭐야? 아, 여기 끈적끈적하네. 다 떼! 한 방에 떼버려. 여기에 뭐 숫자가 이렇게 적혀있긴 한데 이 순서가 뭐가 중요해? 난 핑크색 좋아하니까 핑크색부터 붙여야지. 보자, 핑크색. 아! 아! 뜯어가지고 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다 벌써 붙었네. 얘도 떼서 여기다 붙이고 이렇게 붙이면 되지 뭐. 이거 왜 이거를 잠깐만 이렇게 이거 뭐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아이, 이거 아이 너무 불편하네. 아이, 설명서! 잠깐만, 쓰레기통에 버렸는데 벌써. 아, 고체풀 고체풀. 아, 됐어 됐어. 콕 해가지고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애들 중에서 콕 해가지고 잠깐만. <laughs> 풀이랑 같이 떨어졌는데 붙이고. 잠깐만, 이거 언제 이거 하나 다 붙이고 있는 거야 이거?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지만 똥손 다람냥은 도구를 탓하지. 아, 이게 불량이네 이게. 아, 이거 언제 이거 다 붙여 이거. 자, 이렇게 눈을 다 붙여줬고요. 이제 3번으로 넘어갈 차례예요. 이렇게 넓은 면적을 할 때는 이런 도구보다는 이렇게 뒷면이 넓은 도구들도 한 번에 붙일 수 있어서 아주 유용해요. 그리고 이런 트레이는 비즈를 부어주고 살살살살살살살살살 이렇게 앞면이 많이 나와서 한 번에 붙이기 너무 좋아요. 이렇게 전문적인 툴을 적절히 이용해주는 것도 비법이에요. 그런데 오늘 도안은 뭔가 굴곡이 많아서 이렇게 긴 걸로 한 번에 붙이면 이런 곡선의 표현이 잘 안 될 것 같아요. 여기 짧은 툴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고체풀 코 세 개를 한 번에 콕 찍어서, 안 돼. <laughs> 왜 안 되지? 찍어. 왜 안 돼? <laughs> 잠깐. 콕 찍어서 됐다. <laughs> 콕콕콕. 우와. 콕. 너무 재밌어요. 아, 이거 언제 이거 하나하나 다 붙이고 있지 이거. 아, 잠깐만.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지만 좋은 도구를 사용하지. 이런 거, 이런 길쭉길쭉한 거. 그리고 요런 토레이, 아, 토레이래. <laughs> 여기다가 보라색, 보라색, 으아, 으아. 살살살살살살. 긴 거, 제일 긴 거. 훅 찍어가지고 그다음에 쾅. 오, 한 번에 쾅. <laughs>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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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 금방 하지 뭐. 코. 우와, 많이 했어요. 이제 5번, 6번, 7번만 남았어요. 지금까지 만든 거 어디 이상한 데 없나 체크 한번 하고 필요한 비즈들 정리하고 다 쓴 건 바로바로 정리할게요. 중간 정리가 다 끝났으니까 다시 집중해서 열심히 해볼게요. 아니 이게 재미는 있는데 아 이거 언제까지 이거 붙여야 되나? 안되겠다. 다람냥 영상 딱 하나만 보고 다시 해야지. 1시간짜리 모음집 영상 딱 한 개. 자, 드디어 마지막 보석이에요. 오, 짜잔! 드디어 완성했어요. 처음 해본 거라 어설픈 부분도 있겠지만 열심히 해봤어요. 보석 십자수로 하니까 마음도 차분해지고 이렇게 예쁜 키링도 생기고 너무 좋네요. 우리 토리들도 한번 해보세요. 토리들 사랑해요. 오르르 쾅쾅쾅쾅. 오르르 쾅쾅쾅쾅. 다람아, 너 또 뭐 하다 말고 이렇게 어질러놨어? 시작을 했으면 끝을 봐야지. 맨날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해놓고 이러면 다시는 엄마가 뭐 안 사줄 거야. 아니에요 엄마. 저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잠깐만요. 금방 해요. 금방. 다 해서 부어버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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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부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지. 다 했어요 엄마. 얼굴도 이렇게 하얀 색깔. 다 했어요 엄마. 아우 이제 다 했으니까 다람냥 영상 또 보러 가야지. 매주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에 새 영상 올라온다던데 얼른 가서 봐야지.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아예 얼굴에 눈만 좀 이렇게 쿠로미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런데 솜 같은 걸로 이렇게 또 꾸며줘야지. 퐁신퐁신. 아우 예뻐. 여기 좀 끈적한 부분이 좀 남아있는데 아 여기다가는 말랑이를 이렇게 붙여줘야지. 좋았어. 볼터치. 빨간색 볼터치. 이러면은 이게 막 말랑이 느낌도 나고 이렇게 키링 딱 붙이고 다니면서 말랑이도 할 수 있고 아주 좋구만. 역시 난 천재야.